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프리티 다육입니다. 이번 시간 바이수 공방 화분 신상 입고되어서 여러분 소개해드립니다. 3개 세트 72,000원으로 소개를 해드리는데 원형 화분 소개가 이제 사장님 영상을 통해서 됐고요. 자, 제 영상에서 사각 화분 소개해드립니다. 사각 화분 정리하기가 쉽고 똑 떨어지는 맛으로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죠? 3개가 세트로 가는데 여러분들 요게 너무나 다양해요. 너무나 다양해가지고 요거 전면에 있는 꽃하고 요 코사지들은 이게 랜덤으로 갈 수밖에 없사옵니다. 그래서 혹시 나는 랜덤 말고 가끔 내가 딱 찍고 싶은데 하시면 매장에 오시면 좋은데 또 너무 멀리 계시니 어찌 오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저 바이수 공방분 세트 주세요 라고 주문하시면 사장님께서 3개 세트 딱 맞춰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지금 얘는 큰 꽃이 이렇게 들어가 있기도 하고 잔잔한 꽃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장미가 있기도 하고 나무가 들어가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리본 장식이 되어 있는 화분이 있기도 합니다. 다리는 이렇게 원형 다리로 되어 있고요. 입구 사이즈, 물구멍 사이즈 거의 3cm에 육박하는 물구멍 사이즈 사각 모양이고 상단에 이렇게 프릴로 이렇게 장식이 잡혀져 있습니다. 배색도요, 여러분들 흰색, 그 다음에 검은색, 파란색 다양하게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화분 사이즈 한번 재볼 텐데 어때요, 여러분들? 꽃밭에 와 있는 것 같죠? 냄새 맡아보고 싶네. 자, 가로 사이즈 9.5cm, 그 다음에 화분의 높이가 대략 10cm의 높이감 갖고 있습니다. 베란다에서도 keeping장에서도 활용도가 가장 높은 화분의 사이즈라고 볼 수 있죠. 넘쳐나게 식재를 하셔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목대 있는 다육이로 식재 여기다가 해놓으셔도 예쁘겠죠. 요거 3개 세트 지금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 어때요, 여러분들? 너무 예쁘죠? 요게 2개 세트가 가게 되면은 여러분들 택배비가 발생이 하게 돼서 사장님께서 3개 세트로 지금 묶어가지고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볼까요? 이미 많은 분들께서 너무나 많이 지금 사랑해주고 계시고요. 실제로 요거 비교 검색하는 그런 사이트에서 한번 보시면 요게 가격대가 우리 프리티 다육에서 얼마나 착하게 판매를 하고 있는지 아마 아실 겁니다. 요 바이수 공방 화분 지금 신상 입고되었고요. 원형 화분, 요 원형 화분은 우리 사장님 영상에서 지금 판매가 이미 지금 끝났고 지금 제 영상에서는 사각 화분, 정리하기 쉬운 사각 화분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바이수 공방 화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이 사각 화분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아서 요 녀석이 품절이 지금 빨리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게 지금 이 수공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비해서 가격대가 굉장히 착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전면에 보이는 요 코사지가 만들어진 이 느낌이 진짜 플라스틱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색감이며 표현감이 정말 완벽합니다. 갖고 처음에 요 화분 딱 만났을 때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요 바이수 신상 사각 화분 가격 3개 세트 72,000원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부득이 전면부에 보이는 코사지 선택은 되지 않지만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렇게 구매하시게 되시면 자, 느낌 비슷하게 통일감 있게 사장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실 겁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지금 바이수 공방 화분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거 소개해드릴 거냐면 이번 시간 우리 프리티 다육에 입고된 숯볼과 미소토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프리티 다육입니다. 오늘 프리티 다육에서 전화로 주문이 가능한 다육이 화분, 민공방 화분과 서인경 화분, 신상 화분 소개해드리고요. 자, 화분 소개하기 전에 숯볼, 그 다음에 미소토 소개해드립니다. 여러분들 프리티 다육에 우리 사장님이 10,000명이 드디어 넘었습니다. 그래서 사장님 영상에 꼭 가셔가지고 영상 지금 이벤트 사장님 준비하고 계시니까 이벤트 영상 언제 올라오는지 꼭 가서 확인하세요. 여러분들 우리 매니아 언니들도, 매니아님들이라고 해야 되겠다. 매니아님들도 협찬해 주시고 사장님이 여러분들께 쏘는 선물이 있어요. 이번 영상 아니고요. 프리티 다육 사장님 영상으로 가셔야 돼요. 자, 숯볼 소개해드립니다. 자, 숯볼은 10리터. 10리터인데 이게 보통 여러분들 10kg짜리 쌀 한 포, 아닌가? 5kg짜리인가? 제가 쌀 가격을 몰라가지고.
키로수는?
아, 키로수. 아니, 형부 쌀포대. 요만한 쌀이 있어. <laughs> 쌀, 아유, 살림살이를 잘 안 해가지고. 자, 요게 용량은 10리터. 용량은 10리터 들어가 있고요. 요게 여러분들 인공토예요. 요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장갑에 예, 숯볼을 이렇게 담았는데 요게 진짜 자연석에 가까운 못생긴 모양 하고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우리가 숯볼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얘가 새까매가지고 숯볼이라고 부르는데 살균 효과가 있다고 해요. 요 10리터 키로수는 4kg입니다. 지금 한 포 가격 2만원 입고됐고요. 여름에 화분의 무게, 그 다음에 다육이 과습 걱정되시는 분들은 배수층으로 숯볼 사용하시는데 마사는 무게가 좀 많이 나가고, 제가 가벼운 펄라이트 써봤더니 펄라이트는 입자가 작아가지고 좀 머금고 있는, 주변으로 머금고 있는 물들이 좀 많아서 그게 배수 불량이 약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을 언제 알았냐면은 화분 분갈이 하고 나면은 밑에 척척하게 있어갖고 아, 이거는 쓰면 안 되겠다 싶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안으로 하는 게 마사 아니면은 이제 요 숯볼. 숯볼은 여러분 무게 가볍고 그 다음에 다육이 분갈이 할 때 고정하기에도 딱 좋아요. 제가 분갈이 할 때 많이 쓰지만. 자, 숯볼 10리터 2만원. 이미 입고 가격은 상승이 됐지만 사장님께서 여러분께 옛날 지금 2만원에 판매했던 가격 그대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숯볼 한 포 2만원, 택배비 4,000원 별도예요. 그런데 숯볼은 4kg이잖아요. 무게는 10리터. 그래서 숯볼은 두 포까지 합배송이 가능합니다. 두 포 합배송 하게 되면 숯볼만 2만원, 2만원 하는데 택배비 4,000원 한 번에 갑니다. 그래서 두 포 숯볼 구매하시는 분들께 가장 좀 경제적이고, 나는 숯볼 말고 미소토도 같이 사고 싶은데, 자, 미소토는 여러분들 매장에 오시면 5kg 단위로 판매가 되지만 이렇게 택배는 10kg 단위로 여러분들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자, 요 미소토 10kg이고요. 가격 지금 우리 미소토 같은 경우에는 24,000원이잖아요. 10kg 24,000원에 택배비 4,000원 해가지고 28,000원 판매하고 있는데 미소토는 여러분들 두 포 합배송 안 됩니다. 한 포씩만 갑니다. 그런데 미소토랑 우리 숯볼하고 한 포 한 포 구매하게 되시면 얼마? 택배비가 6,000원 발생해. 아니 왜 6,000원이야? 무게가 초과돼서 그래요, 여러분들. 자, 요거는 우리 사장님께서 더 받는 게 아니라 우리 택배사의 규칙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택배 기사님들이 가격 조금 받고 택배 배송하면 택배 기사님들한테도 페널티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자, 요거 미소토 10kg 숯볼 요거 한 포 해서 요렇게 가면은 택배비가 6,000원에서 50,000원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나는 요것만 필요해 라고 하시면 숯볼 두 포 얼마요? 44,000원에 갑니다. 자, 그럼 신상 화분 소개하러 고고싱 하겠습니다. 제가 프리티다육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바이수 공방 화분 사각 신상 화분 3개 세트 72,000원 소개해드렸는데 요거 말고 제가 이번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다육이 화분 소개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민공방 화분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어디지? 1번 사각 민공방 화분 요거는 70,000원. 요거 여러분들 자세한 그 영상은 민공방 화분에 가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 이런 게 있어? 나 그러면 그 영상 가서 같이 볼래? 이렇게 하시라고. 자, 2번 민공방 화분 50,000원, 50,000원 소개해드렸고요. 3번 민공방 화분 요거는 40,000원, 40,000원 소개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 녀석은 4번 민공방 화분 44,000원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은 5번 민공방 화분 44,000원 소개를 해드리는데 요 녀석은 살짝 길이감이 있는 화분입니다. 6번 민공방 화분은 자, 이렇게 6번하고 7번은 화분의 사이즈만 차이 나는 그런 화분이에요. 이게 6번, 7번입니다. 6번은 40,000원, 7번은 32,000원인데 화분 사이즈 왜 안 알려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민공방 화분과 서인경 공방 화분, 신상 화분 소개 영상에서 확인하시고요. 아, 이런 화분 있었어? 나 그러면 그 영상 가서 봐야지 라고 하시라고 알려드리고 있고요. 신경 신상 화분도 소개해드렸습니다. 요 큰 사이즈 화분 50,000원. 자, 요 꽃병 스타일의 요 화분은 30,000원. 요 지금 요 작은 롱분 요것도 20,000원 소개해드렸고요. 4번 서인경 화분 요거 신상 12,000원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또 사각 화분, 서인경 화분에서 가장 많이 찾는 이게 화분 중에 하나가 요 사각 화분 세트 화분도 많은 분들 지금 사랑해주고 계세요. 5번 서인경 화분은 5개 50,000원 세트로 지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영상은 여러분들 영상 예, <laughs> 전문이 뭐야? 요 영상만 모아서 보내드린 그 영상에서 꼭 한번 다시 확인해 주세요.
이번 시간 프리티 다육에서 전화로 주문이 가능한 화분 속에 우리 프리티 다육의 진짜 명품 이 분갈이 용토 뿌리내림이 정말 좋은 미소토 여름 분갈이용으로 바꿨고요. 그다음에 여름에 여러분들 다육이 물관리 편하게 하시라고 숯볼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이번 시간 여기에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